Philippians chapter 1 verse 27 to 30. 예. 오늘 1절이 굉장히 길어요. 이 1절인데 이렇게 길어요. 한번 쭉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한 문장인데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까? 시작.
Above all, you must live as
예, 맞아요. Citizens. 시민들, 시민. 그리고 S가 들. 또 of heaven.
of
그런데
Conduct.
아,
Conduct.
conduct, conducting.
Conducting.
예, conduct 요 말 자체가 아까 말씀한 지휘하다. 지휘하다. 예, conduct. 그다음에 시작.
Conduct.
Yourselves in a manner. 어떤 manner? Worthy of good news about Christ. 예, 아우, 잘 읽으셔서 기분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Above all, you must live as citizens of heaven, conducting yourselves in a manner worthy of the good news about Christ. 이 그룹 볼 게 많죠? 예, 전치사 플러스 명사만 보더라도 above가 전치사, all 모든 것 위에, 그죠? 모든 것 위에인데 쉽게 얘기하면 무엇보다도 되겠어요? Above all, above all. 예, 또 is니 as가 전치사예요. As가 뭐뭐처럼, 뭐뭐처럼. 예. 어디까지? Citizen of heaven까지. 예, 명사 of 명사는 하나의 명사 취급합니다. 또 뒤에 in a manner. 예, manner인데 쉽게 제가 그 다음에 또 about Christ 되죠? 예, 됐고 다음 그 다음에 동사 ing to 동사는 없어요. 지금 없고 동사 ing 있죠? 예, conducting. 예, 아까 지휘하다. 예, ing 동시에 뭐 하면서? Conducting 하면서. 근데 누구를 conducting 해요? 목적어 yourself, 너희 자신을. 그죠? 그런데 아까 제가 여기 쳤는데 일단 지우고 여기 매너가 우리 매너를 써야지. 매너. 매너가 뭐냐? 이게 방식.
방식인데 명사잖아요. 근데 어떤 매너인가 하면 형용사 뒤에 왔어. Worthy manner가 아니라 manner worthy. 가치 있는 방식. 예. 그럴 때 뒤에 뭐가 오냐면 of. 이때는 명사 of가 명사 아니고 이 형용사이기 때문에 따라서 형용사는 결과 표현. 뒤에 뭐가 나오냐면 판단의 근거와 감정의 이유. 뭐의 근거에서 가치가 있는 방식이냐 하면 of the good news. 좋은 소식. 대문자니까 복음 되겠죠. 복음의 근거에서 가치 있는 방식이야. 근데 이 복음은 뭐에 대한 것이었어요? About Christ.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었죠. 어쨌든 다 했더니 남은 게 뭐예요? 남은 게. Must live 동사. Must는 조동사예요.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반드시 살아야 한다. 주어는 you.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면은 1그룹이 you, 너는 뭐 해야 된다? 반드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 아멘. 예. 성도는 뭐 해야 돼요? 반드시 살아야 돼. 살아야 할 삶을 가지고 있는 자예요. 예. 그죠? 자, 그러면 처음부터 붙었어요. 그러면 뭐보다도 above all, 모든 것 위에, 더군다나 이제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여기 you, 너는 뭐야? 살아야, 뭘로 살아야 된다? As citizens, 예, 시민들로 살아야 돼. 근데 여기서는 빌립보의 시민이 아니고 어디의 시민? Of heaven, 하늘의 시민, 하늘의 시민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동시 상황이 뭐냐면, 그러니까 하늘의 시민으로 산다는 것에 대한 동시 상황, 즉 이것에 대한 진짜 내용이 이것이에요. 뭐 하는 것? Conduct, 지휘하고 이끌어 줘야 돼. 근데 누구를? 다른 사람이 아니고 먼저 yourselves, 자기 자신을, 너희들 자신을 지휘해 줘야 돼. 악보가 뭐냐면 어떤 방식으로? In a manner worthy, 가치 있는 방식으로 해줘야 돼요. 그죠? 타락하면 안 되고, 뭐에 근거해서? Of the good news, 복음에 합당하게. 그 복음은 뭐에 대한 것이었죠? About Christ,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에 합당한 방식으로 너희 자신을 지휘하면서 이끌어주면서 지도하면서 하늘의 시민들로서 너희는 살아야만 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결국 십자가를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분의 오심과 십자가 사건과 부활과 승천, 이 모든 것들 관련한 그리스도와 관련된 복음.
읽겠습니다. 시작. Above all, you must live as citizens of heaven. 뭐 하면서? Conducting yourselves. 뭘로? In a manner worthy. 뭐에? Of the good news. 뭐이란 거죠? About Christ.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끝까지네요. 와, 그죠? 시작. Then, whether I come and see you again. 또 or only hear 말고 hear. 뭐에 대해서? About you. About you인데 붙여 읽으면 about you까지 가겠죠? 그 다음에 I will know. 뭘요? That you are standing. 어떻게? 예, 뭘로? With one spirit. 그리고 and one 예, 그죠? Purpose. 뭐 하면서? Fighting together. 뭘 위해서? For the faith. 예. Face 아니고 face는 이거예요. Face는 얼굴이고 쌍시옷이 아니고 약간 예, 혀가 이빨 사이를 왔다 갔다 해야 돼요. Faith, faith. 예. Together for the faith. 그 다음에 which is the good news. 여러분 이 긴 걸 다 읽으신 거예요. 시작. Then whether I come and see you again or only hear about you, I will know that you are standing together with one spirit and one purpose, fighting together for the faith, which is the good news. 예. 자, 열려라 1, 2 그룹 시작. 열려라 1, 2 그룹. 예, 이 그룹 어디 있을까요? 했더니 전치사 플러스 명사 with 플러스 with 전치사 플러스 one spirit and one purpose. 예, 전치사 플러스 명사 A가 1이 여기 있고 요게 두 번째, 그죠? 명사 2. 이거하고 이것을 가지고 뭔 하나의 영과 and one purpose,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했을 때 나오고요. 또 뒤에 for the faith. 예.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 그룹 됐죠. 그 다음에 역시 동사 ing 하나 있겠네요. 그죠? 어디 있을까요? 예, fighting. 예. 싸워. 근데 어떻게 싸워요? 두 개 함께 싸워. 뭘 위해서 싸워요? For the faith. 믿음, 그 믿음을 위해서 함께 싸우는 거니까 다 동사 식구들이거든요. Ing에서 이렇게 쳐요. 그 다음에 동사 ed 안 보이고 어디 있어요?
그 위에.
아, 여기. 아, 근데 요거는 이따 얘기하겠는데, 요거는 그냥 ing가 아니고 앞에 be 플러스 동사 ing야. Be 플러스 동사 ing는 하나의 동사 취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냥 현재 진행형. 예. 이거는 이따 얘기할 거니까 통과. 자, 동사 ing까지 동사 ed였고 관계사 주어 동사 있어요. 관계사 주어 동사 어디 있냐면은 시작, which 앞에가 선행사가 요 faith, 그 믿음이 뭐냐면 그것은 is입니다. 뭐다? The good news, 복음에 관한 것이죠. 이렇게 됐고 또 이 그룹이 관계대명사가 이제 그거는 바로 이제 할 거 접속사.
Whether 아니에요?
Whether 따라합니다. A, whether A or B, A이든 B든 간에. 시작. A이든 B든 간에. 예, whether 쭉 써놓고 이거이든 간에 또는 이거 이건 간에 A든 간에 B든 간에. A가 뭐냐 하면 A, 아, 내가 come 가거나 또 C 만나 만나 가서 만나 누구를? You 너희를, 빌립보 너희들을 어떻게 again 이렇게 하거나 또는 or 단지 only hear 듣거나 어떻게 about you 너희에 대하여 듣기만 한다 할지라도 요거예요. 그죠? 지금 그러니까는 빌립보에 아직 갈지 안 갈지가 확정이 안 돼 있어. 예. 내가 가서 만나 너희를 다시 그럴 수도 있고 or 아니면 내가 단지 듣기만 할 수도 있어. 누구에 대해서? About you 너희에 대해서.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나는 뭐 할 것이다? Will know 알 것이다. 예. 뭐 목적어가 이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 예, MV 그래서 이게 덩어리야. 거시기 전체. 뭘 알 것이냐면 너희가 뭐 하다는 거? Are standing 지금 서 있다는 거. 다시요. Be ing는 진행형인데 이 be동사가 현재니까 현재 진행. 과거면 과거 진행. 이게 were면은 옛날에 서 있던 거였는데 are니까 지금 현재잖아요. 지금 서 있다는 거. 내가 알 거야. 너희가 서 있다는 걸. 어떻게 서 있어요? 시작. Together. 함께. 뭘 가지고? With one spirit. 하나의 영과 또 and one purpose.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동시에 뭐 하고 있어요? 동시에 fighting, 싸우고 있어. 어떻게 또? 함께 뭘 위해서? For the faith. 예, 그 믿음을 위해서 함께 너희가 싸우고 있다는 거야. 근데 그것이 뭐야? 바로 이 전체가 is the good news. 그것이 복음이야. 예. 오전도 있잖아요. 우리말에 협력하는 것만 나왔는데 협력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협력해서 뭐예요? 공동의 문제와 대적을 향해서 싸우는 게 같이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걸 지금 다 포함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시작. Above 뭐 해야 돼요? You must 살아야 돼요. 그죠? 뭘로 살아야 돼요? As citizens 어디에? Of heaven. 뭐 하면서? Conducting. 예. 자, 이제 거울, 이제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셔서 거울을 보시는 거예요. 거울 보면 자기 앞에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을 어떻게? 지휘해 주셔야 돼요. 지도해 주셔야 돼. 뭘로? In a manner worthy. 가치 있는 방식. 이게 뭔데? Of the good news. 복음에. 뭐에 대한 복음? About Christ. 그러면 어떻게 해요? Whether I come 해서 see 하든지 누구를 you를 again 해서 또는 only hear 하든지 누구에 대해서 about you. I will know. 알 거야. 뭐요? You are standing together. 어떻게? With one spirit and one purpose. 예. 뭐 하면서? Fighting together for the faith. 뭔데요? Which is the good news. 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인데 쭉 결론적으로 나가는 건 뭐냐면 그걸 믿고 지금도 일어서서 한 영으로 한 목적을 가지고 투쟁하고 싸우고 있는 그게 또한 너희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은 어떻게 보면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거 내가 받았어. 내가 그걸 가지고 삶을 투쟁하면서 살아. 그게 뭐가 돼요? 복음이 돼요. 복음이. 대단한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을 주께서 복음이라고. 아까 살짝 넘어갔는데 이게 콤마가 있는 게 중요해요. 콤마가 없으면 이 믿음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건데 이게 그게 아니고 콤마가 있잖아요. 그 믿음인데 그 믿음 이 전체가 뭐다? 그것이 복음이다. 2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Don't be intimidated.
Date. They, they. 시작. Don't be intimidated in any way by your enemies. 예, enemies. 원수들, 원수들. Enemy가 원수고 S, E, S니까 들이겠죠? 들. 예. 다시 한번 시작. Don't be intimidated any way by your enemies. 예, 제가 그냥 쳐버렸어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in any way by your enemies. 다 1그룹이고 그러면 주동사 1그룹 뭐냐면 don't be intimidated. 예. 이 전체가 그럼 읽으시면 시작. This is will be a 아니요. 예. Sign, sign, I 발음. 이게 S가 쌍시옷 되겠죠? 이때 G는 무슨 발음? 묵음. 예. Sign 하는 거예요. G가 묵음이에요. Sign to them that they are going to be destroyed, but that you are going to be saved even by God Himself. 오케이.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This will be a sign to them that they are going to be destroyed, but that you are going to be saved even by God Himself. 예. 자, 열렬의 1, 2그룹, 2그룹 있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렇죠? To them. 일단 치고요. 또,
To be.
그거 이따가 길게 칠게요. 이따가. 통과, 통과, 두 개, 통과. 그 다음에, 그죠? By God인데, God 자신이 himself 이시니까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예, 됐고. 자, 그 다음에 that이 뭐냐면은 여기서는 관계사라기보다는 동격의 관계사인데, that이니까 앞에 걸 친 거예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사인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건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1그룹이 뭐냐 하면은, 동사가 will be 일 것이다. 뭐, that. 그것이 될 거야. 뭐가? A sign. Sign이 표시가 되어질 것이야. 이 this라는 게 뭐냐면은, 원수들에 의해서 어떤 방식으로 겁먹지 않고 훼방받지 않는 거. 이것이 뭐가 된다? 사인이 되어질 거야. 누구한테? 저들에게. 예.
누구에게? 저들에게. 뭔데? That 저들은, 자, be going to는 여기서 하나의 조동사예요. 예, 뭐뭐 할 예정이다. 어떤 예정이다? Be destroyed. Be destroyed가 무엇을 파괴시키다인데 여기서는 수동태니까 파괴되는 거죠. 네, be going to be destroyed 그러니까는 파괴되어질 예정이라는 사인이 되어질 것이고 또 but 누구에게는, 그러나 누구에게는 that 그것이 are 너희는 are to be saved, 너희는 구원받을 것이라고 하는 사인이 되어질 것이에요. 누구에 의해서? 이번 심지어 강조, 하나님 자신에 의해서. 하나님 천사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직접 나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증거가 있을 거예요. 29절. For 시작. For you have been given not only the privilege, 예, 여기 뒤가 G의 G, privilege of to of 발음 trusting in Christ, but also the privilege of suffering for Him. 예. 다시 한번 시작. For you have been given not only the privilege of trusting in Christ, but also the privilege of suffering for Him. 예. 왜냐하면 여기 시작되어지는 건데 일단 맥을 띄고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그룹이 어디 있을까요? 이 그룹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 in Christ 또 for Him 되죠. 그럼 동사가 뭐냐면 have been given, 주어졌어. 원래는 이게 그래서 God 하나님께서 have given 주셨어. 누구한테? You에게. 뭐를? 첫 번째는 the privilege of the suffering. 두 번째는 but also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이게 능동태야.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어. 누구에게? 너희에게 이것을 줬다는 얘기인데 얘가 수동태가 되어지니까는 목적어가 이게 튀어나갔네? 그래서 you 주어 you이긴 하지만 내용줄 읽을 때는 여기 앞에 to를 붙이시 읽으셔야 돼요. 너희에게 뭐가? have been given 주어졌어. 뭐가? Not only 뿐만 아니라 뭐? The privilege 유익 무엇의 유익? Of trusting. 신뢰야, 믿을 수 있는 유익. 어디 안에서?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를 믿는 유익을 주실, 그것이 주어졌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뭐도 the privilege 유익. 뭐의 유익? Of suffering. 고난 당하는 것. 고난 당함. 무엇을 위해서? For him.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 받는 것도 주어져 있다. 주어져 왔다. 수동태. 네, 30절. 시작. We are in the stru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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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struggle. G를 하나 발음해도 돼요. Struggle. Together. 여기까지. 예, 이게 투쟁이라는 단어인데, 투쟁. 이 투쟁은 기독교의 전용 용어예요, 사실은. 뭐와의 싸움이에요? 죄와의 싸움. 자기 옛자와의 싸움. 예. 시작. We are in this struggle together. 시작. We are in this struggle together. 자, 여기가 이 그룹이거든요. In this struggle. 예. Together는 이제 함께이니까. 이렇게 읽으면 MV 꼴이에요. 이렇게 읽으면 MV 꼴. 자, 비동사가 MV 꼴이면 있다. 있다죠, 있다. 누가? We. 우리가 있습니다. 어디야 가운데? In this struggle. 이 투쟁 가운데 있습니다. 함께 있습니다. 이렇게 읽어도 되고요. 나중에 이게 상황 영어에서 이게 보어가 돼. 그러면 요 두 개가 상태가 됩니다. 우리 어떤 상태예요? 투쟁하는 상태입니다. 어떻게? 함께 투쟁하는 상태예요. 예. 생명 있는 자는 뭐다? 죄가 들어오면 뭐한다? Struggle. 투쟁하게 돼 있어요. We are in this struggle together. MV 읽으면 우리는 투쟁 가운데 있습니다라고, 더 깊이 읽으면 우리는 투쟁하는 상태입니다. 지금이. 시작. You. 너희가 뭐하고 있어요 지금? Have seen. 현재 지금까지 보아왔어. 뭐를요? 나 바울의 투쟁을 보아왔어. 언제? 언제 있는 투쟁이었어요? In the past. 과거. 과거에 있던 나의 투쟁을 너희가 보아왔다. And 또 뭐한다? You. 너희가 뭐하고 있어요? 예, 알고 이 전체를 너희가 알아. 이 목적어로 들어온 겁니다. 뭘 아니면 내가 am 있어 여전히 still still. 예, 이게 잠잠이라도 쓰이지만 여기서는 여전히 어디 안에 있어요? In the midst. 예, 예. 중앙 가운데. 뭐의 중앙? Of it. It은 인칭 대명사니까 앞에 거에서 받아야 돼요. 보니까 뭐다? Struggle. 그것이 뭐냐면 아, 투쟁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도 투쟁 한복판에 여전히 있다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다. 예. 아까 이렇게 읽으면 내가 여전히 투쟁 한가운데 있는 상태라는 것을, 투쟁 중에 있는 것이라는 것을 너희가 알고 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 투쟁을 해왔고 지금도 하고 있고, 그러면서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뭐라 그래요? 너희도 이 투쟁을 행하라는 거예요. 살라는 겁니다. 시작. You, 너희가 have seen, 보아왔죠. 뭐를요? My struggle을. 어디에 있던 건데? In the past. 예, 그리고 you know, 알고 있어. 뭐를? That I am still, 어디 안에? In the midst of it. 그 struggle 가운데 있음을 너희가 알고 있습니다. 네, 기도하고 마칠게요. 예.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각자가 최선을 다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 주님 주신 위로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고린도 후서를 보니 고난당한 자가 위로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우리 모두에게 서로를 품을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하시고 또 기다려주고 인내해주고 또 함께 짐짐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각자의 투쟁이지만 결국 우리가 한자리에 모이고 같이 그 길을 갈 것인데 하나님, 누구도 낙오하지 않게 하시고 무너진 무릎 다시 세우게 하시고 힘든 어깨 같이 걸쳐 끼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함께 부르심을 감사하고 영광과 존귀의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마치겠습니다.